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사도행전 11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비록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지만은 우리들에게는 육신의 생각이 수시로 일어납니다. 육신의 생각과 내가 섬기는 주님의 생각하고는 다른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이것을 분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할례를 하라고 늘 말씀하셨죠. 그 할례의 본뜻은 몸의 할례가 아니고 마음의 할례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마음의 할례라는 것은 우리 마음에서 내가 섬기는 주님으로부터 나타나는 생명의 생각인지 죄의 성품에서 나타나는 사망의 생각인지 그것을 분별하고 사망의 생각은 끊어버리는 것이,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신 그 할례의 본뜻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도 이 마음의 할례를 정신 차려서 잘 하셔야 돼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다 자기 자신에서 일어나는 생각을 믿고 주장하고 살잖아요. 이것은 구원받지 않은 자들이 지금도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구원받은 자들은 나라는 존재가 있기 때문에 나의 생각, 나의 판단도 있지만은 나와 함께 계시고 나의 머리가 되시는 주님으로부터 오는 판단, 주님으로부터 오는 생각이 따로 있습니다. 그것을 분별하고 그것을 잘 알아서 이제 나에게서 오는 생각은 부정하고 끊어버리고 대적하고 버리고 품지 말고 주님으로부터 오는 것을 믿고 품고 따르고 누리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기 때문에 주님으로부터 오는 마음, 생각이 따로 있습니다. 그것을 믿고 사는 사람이 주님을 믿고 사는 사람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바로 그 말씀이에요.
우리들도 다 인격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나의 판단도 있고 나의 마음에서 일어나는 생각도 있고 느낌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면은 나라고 하는 존재는 하나님 앞에서 부정한 존재입니다. 거룩한 존재가 아닙니다. 나라는 존재는 죄의 영향을 받은 존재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로 말미암아 부정한 존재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을 때에 자백하는 거, 인정해야 하는 거 있습니다. 나는 죄인이다 라고 하는 것을 주님 앞에 인정을 해야 됩니다. 나는 죄인이라는 말은 누구와 같이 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런 뜻이 아니고 나라는 존재 자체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존재가 아니요, 죄로 말미암아 물들어져 있는 부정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3장에 보면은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하나님 앞에서 말씀하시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사람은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 예? 다 죄로 말미암아 무익하다. 다 정상에서 비정상적으로 다 된 사람이다. 그래서 내 나름대로 옳다고 판단할 수도 있겠죠. 내 중심으로 생각하니까 이것은 옳다, 이것은 틀렸다, 이것은 좋다, 안 좋다. 나름대로 우리는 판단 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그것은 내가 볼 때 그렇고 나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보실 때는 뿌리부터 다 죄로 말미암아 부정합니다. 하나님이 받으실 수 있는 의가 인간에게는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들끼리로는 저 사람보다 내가 선하고 착하고 지혜가 있고 상대적이니까요. 그러나 진리가 되시는 거룩하신 흠이 없으신 하나님과 비교할 때는 우리는 아무 쓸모없는 부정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다 이기적인 존재 아니에요. 왜 이기적이에요? 우리는 공평할 수가 없어요. 미운 사람이 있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두 사람이 내 앞에 있습니다. 내 마음에 공평합니까? 미운 사람에게는 좋은 혜택을 주고 싶지 않아요. 더 나아가서 나쁜 영향을 끼치고 싶어하는 마음이 일어나고요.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좋은 것을 주고 싶어합니다. 이것이 옳은 것입니까? 아니죠. 똑같아야 되잖아요. 미운 사람이나 좋은 사람이나 그 사람을 향한 내 마음이 똑같아야 되는데 우리는 절대로 똑같지 않습니다.
그것이 바로 나라는 존재는 하나님이 보실 때는 다 삐뚤어져 있다, 잘못되어 있다, 하나도 바르게 서 있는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죄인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다 무익한 거예요. 자기를 높이고 자기를 인정하는 것, 그건 하나님 앞에 다 부정한 것입니다. 나는 죄인이다라는 말씀은 하나님 앞에서 나라는 존재 자체가 죄로 말미암아 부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 인정해야 돼요. 그것을 인정을 해야 나를 주장하고 나를 높이고 내가 대우받기를 원하는 그러한 마귀의 유혹에 빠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죄인은 천국에 갈 수 없습니다. 왜? 죄가 있으면 형벌을 받아야 되니까요. 죄인이기 때문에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존재 자체가 죄인이에요. 이미 삐뚤어졌어요. 부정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내가 주님을 모시고 사는 거예요. 주님과 연합해서 사는 것입니다. 이제 주님의 도움을 받아서 살아야 하나님이 보실 때 바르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함께 계시는 주님의 도움을 받고 살아야 죄에 빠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내가 주님을 믿고 주님의 것을 받아서 누리고 주님의 도움을 받아서 살고 주님의 생각을 받아서 살고 주님의 말씀을 받아서 살고 주님을 따라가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나의 삶을 판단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옳다고 인정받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없으면은 그렇게 살아갈 수가 없고, 주님이 계실지라도 여전히 나를 주장하고 나의 것을 믿고 그렇게 하면은 그것은 하나님 앞에 알곡이 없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5장에 보면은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는데 여전히 들포도를 맺는다고 책망하셨죠. 이제 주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 되었는데 여전히 사는 삶은 내가 사는 거예요. 주님은 나의 도움을 주시는 분으로 그 정도로 관계를 맺고 내가 사는 거예요. 나는 부정한 자요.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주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이 의식하도록 노력하고, 그 다음에 주님의 도움을 받아서 살아야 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말씀, 주님이 주시는 마음, 주님이 주시는 생각, 그것을 믿고 따라가며 살아가야 나를 판단하시는 나의 주인 앞에서 인정받는 삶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알곡은 전혀 없습니다. 주님이 내 안에서 사시는데 주님의 마음을 읽을 줄 알아야 되고, 주님의 마음을 내가 선택할 줄 알아야 되고, 주님의 마음을 누릴 줄 알아야 돼요. 그런데 나는 나의 마음을 누린단 말입니다. 그거 다 부정한 거예요. 비록 사람들로부터는 착하다고 할 수 있죠. 그러나 아니요. 그 사람이 나를 심판할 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심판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믿고 살면 안 됩니다. 이제는 내가 성도로서 나 자신을 이제는 많이 믿어도 된다고 하는데 큰일 납니다, 여러분. 여러분, 구원받기 전에는 나 중심으로 살았잖아요. 내가 주인이고, 내가 판단하고, 내가 좋아하는 대로, 내가 착하고, 내가 선하고, 내가 옳다고 그렇게 살았잖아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조명해 주시는 앞에서 나 자신은 하나님 앞에서 삐뚤어진 부정한, 하나님이 전혀 만질 수도 없는 그러한 부정한 존재임을 알고 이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주님을 모시고 주님의 것으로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님의 말씀이 나에게 많이 있도록 노력하고, 고린도전서 2장에 있는 말씀대로 나에게 주님의 마음도 나타나거든요. 그러니까 나의 마음과 주님의 마음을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거룩한 마음, 속된 마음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생명의 마음, 사망의 마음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받으셨으면 주님이 여러분에게 항상 나타나세요. 같이 계시니까 나타나시죠. 그러면 주님의 것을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런데 대부분 나의 것으로 살잖아요. 나의 마음, 나의 열심, 나의 기분, 그것 누리고 살잖아요. 그건 거룩한 것이 아니잖아요. 그냥 내 것이죠. 사람의 것이죠. 여러분은 누구의 통치 아래에 있습니까? 누구의 간섭 아래에 있습니까? 나의 주인이시죠. 주님이 여러분의 주인이시라면 주인의 간섭을 받아야 마땅하지요. 입으로는 주님이 나의 주인이라고 하고 주인의 간섭을 받지 않는다면 그것 말이 틀렸잖아요. 틀렸죠. 여전히 자기가 주인이에요. 질서를 알아야 됩니다. 그분은 나의 창조주요.
그분이 없으면 나는 죄로 말미암아 부정해져 있는 나 중심으로 오늘 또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주님이 함께 계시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영광스러운 신분을 받게 되고, 주님이 도와주시니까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생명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는 나는 누구를 믿고 살아야 되겠어요? 누구를 따라가야 살아야 되겠어요? 주님을 믿고 주님을 따라가며 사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삶이죠. 왜? 그것이 거룩한 삶이니까. 거룩하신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거룩한 길이죠. 거룩하신 주님의 생각을 믿고 품고 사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사는 삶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의 도움이 없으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삶을 전혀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구원 받았죠? 구원받은 자도 심판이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답게 살았느냐 못 살았느냐 심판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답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님의 도움을 받아야 살아갈 수 있죠. 주님의 도움이 없으면 주님의 인도를 따라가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아들의 삶을 살아갈 수가 없어요. 주님의 도움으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삶을 더 잘 살기 위해서는 주님과 가까워지도록 노력하세요. 주님하고 멀어지면 안 됩니다. 무엇이 주님과 멀어지게 만드느냐 하면 죄의 생각입니다. 죄는 하나님과 나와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열심히 노력해서 나 자신이 빛이 되시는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야 나 자신을 덮고 있는 어둠에서 그만큼 해방받습니다. 그런데 빛이 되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 나는 부정한 존재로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님이 있으니까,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까 내가 주님 때문에 천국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주님의 도움으로만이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마음의 할례, 항상 행하면서 살아야 돼요. 이것은 나의 생각인지, 죄로 말미암아 부정한 나의 생각인지, 나와 함께 계시는 주님의 생각인지 구별해서 나의 생각은 버리고, 왜? 부정하니까. 나 자신은 하나님의 것이에요. 내 것 아니에요. 주인의 것이기 때문에 주인의 마음에 맞도록 주인의 목적에 따라서 내가 살아야 돼요. 이건 내 것 아니에요.
여러분의 몸도 여러분의 것이 아니고 여러분 자신도 여러분의 것이 아니에요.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것이에요. 주인의 것이에요. 그러니까 주인의 마음에 들도록 살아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이 세상의 삶을 마치고 영광을 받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고 말씀하신 대로 주님의 가지가 된 나에게 주님의 생각을 주시고 주님의 마음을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주시고 주세요. 연합이 됐으니까 이제 그것을 따라서 살아야 돼요. 그것을 즐기면서 살아야 되고 그것을 받으면서 그것을 누리면서 그것을 표현하면서 그것을 따라가면서 살아야 돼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삶입니다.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삶을 많이 쌓아서 영원히 영원히 사는 저 천국, 우리 하나님이 계시는 그 영광스러운 곳에서 우리가 살 사람인데 그곳에서 아버지께로부터 많은 영광, 큰 영광을 받아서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사는 것이 바로 내 아버지의 기쁨이 됩니다. 내 아버지의 즐거움이 됩니다. 꼭 그렇게 살도록 항상 깨어서 살아갑시다. 네, 감사합니다.